최근 그 민주당이 성명을 냈는데 오 후보가 HLB라는 그 바이오 주식을 가지고 하루 사이에 25%, 뭐 3일 만에 50% 가까이 이득을 취했다.
네.
이렇게 논평을 했습니다.
네.
그러니까 3일 만에 민주당 주장으로는 한 3억을 벌었다는 것이죠.
네.
그러면 오 시장님은 그 주식을 다 팔았는데 민주당이 잘못 알고 논평을 낸 거다, 이런 말씀이십니까?
그렇습니다. 100% 허위사실 유포입니다.
오 시장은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흙수저 출신으로 성공 신화를 이끈 인물로 유명합니다. 재산 형성 과정에서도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십시오.
저의 재산 형성 과정은 시기별로 다 추적 조사하셔도 한 점 부끄럼이 없습니다. 오히려 정치를 시작해서 재산을 일구는 데는 오히려 마이너스 요소가 더 많았습니다. 최근에 그 시장이 작년에 돼서 주식 백지 신탁을 하라는 권익위의 결정을 받고 백지 신탁을 하려다 보니까 백지 신탁 할 곳이 농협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농협에 전화를 해봤어요. 백지 신탁하면 어떻게 됩니까? 그러니까 놀라운 답변이, 저희는 계속해서 이렇게 투자를 반복해서 재산을 관리해드리는 게 아니라 받으면 그냥 바로 팝니다. 이렇게 답변을 해요. 그래서 그러면 내가 팔지 왜 당신들한테 백지신탁을 하고 수수료까지 무느냐 그랬더니 아니 뭐 저희는 그렇게밖에 안 합니다. 이제 이게 그 답변이셨어요. 그래서 제가 권익위원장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. 이 제도가 이렇게 운영되는데 이게 옳습니까? 공직에 취임하는 게, 고위공직에 취임하는 게 죄가 아닐진데 정상적인 관리를 해줄 수 있는 수탁기관을 복수로 만들어야 경쟁이 돼야 이 사람들이 열심히 관리해 줄 것 같습니다. 한 군데 더 지정해 주십시오. 관심이 없어요. 며칠 전에 만났더니 전혀 아무런 변화를 모색하지 않고 임기를 마치셨더라고요. 백지신탁을 하라고 그러는데 안 하고 이제 소송을 했습니다. 이제 옳지 않다. 이 백지신탁 시스템 자체가 이게 앞으로 고위공직자 되는 분들에게 다 이게 바람직한 제도가 아니다. 이걸 보완해야 된다. 이런 관점에서의 소송 제기였는데요. 결국은 1심에서 패소를 했습니다. 그래서 패소된 다음에 다 팔았어요. 뭐 엄청난 손해를 보고 다 팔았습니다. 이제 다 팔았는데요. 지금도 댓글에는 왜 백지신탁 안 하고 주식을 갖고 있느냐 잘 모르시니까 그런 댓글들이 달리는데, 억대 단위의 손해를 보고 다 팔았다는 점 이번 기회에 분명히 밝히고요.
최근 그 민주당이 성명을 냈는데 오 후보가 HLB라는 그 바이오 주식을 가지고 하루 사이에 25%, 뭐 3일 만에 50% 가까이 이득을 취했다.
네. 네.
이렇게 논평을 했습니다.
네.
그러니까 3일 만에 민주당 주장으로는 한 3억을 벌었다는 것이죠.
네.
그러면 오 시장님은 그 주식을 다 팔았는데 민주당이 잘못 알고 논평을 낸 거다, 이런 말씀이십니까?
그렇습니다. 100% 허위사실 유포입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그래서 지금 사실 그래서 제가 송영길 후보를 모르고 사는 처지도 그런 관계는 아니거든요. 비슷한 시기에 정치를 해서 서로 만나면 뭐 안부도 묻고 하는 사이인데 그걸 굳이 100% 허위사실 유포인데요, 법적으로는. 그래서 한 번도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. 그 기사 그대로 지금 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무대응으로 일관하고 있고요. 부탁하고 싶은 게 있다면 그 잘못된 성명은 철회하시고 사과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.